I'm 23난 수수께끼 그쵸? 목게요 맞춰봐요 응? I'm 23 틀리지 말기 Because. Because 난 몹시 예민해요 맞춰봐 한 빨개 스물 셋점 아가씨 태가 났네 딱큰 척해도 적당히 믿어줘요 예 yeah, 미운 스물셋 아직 한참 멀었다 예덜 yeah. 잘한 척해도 대충 서가져요 난 그래 확실히 지금이 좋아요 아니야 아니 사실은 때려치고 싶어요 아 알겠어요 나 사랑이 하고 싶어 아니 돈이 난 많이 벌래 어쩌봐 어느 쪽에게 얼굴만 보면 과 다른 표정을 짓는 일 아주 간단. 어느 ]았거든? 쪽에게 사실은 나도 몰라. 애초에 나는 단한 줄의 거짓말도 쓴 적이 없거든. 여인 척가는 고민 척가는여 아니면 아예 다른 거. 어느 쪽에게 모든 한쪽을 골라. 새가 껴에비춰지는거뭐 이제 익숙하거든. Out. 겁나는 게 없어요 mm. 엉망으로 굴어도 사람들은 내게 매일 진절해요 Hi. 인사하는 저 여자 모퉁이를 뚫고도 아직 웃고 있을까 늘 불안해요 난 영원히 아이로 남고 싶어요 mm. 아니 아니 웃기 있는 여자가 그, 될래요 아 정했어요 나 죽은 듯이 살래요 아니야 다 짚어볼래 어쩌봐 어느 쪽에게 얼굴만 보면 몰라 속만과 다른 표정을 짓는 일 아주 간단하거든 어느 쪽게 사실은 나도 몰라 애초에 나는 단한 줄의 거짓말도 쓴 적이 없거든 여우인 척 여운인 가는 꿈. 꿈인 척 꿈인 가는 여아니면 아예 아니면 다른 거. 거 어느 쪽에게 저을 골라 색안경에 비춰지는 거뭐 이제 익숙하거든 나 당신 맘에 들고 싶어요 아주 살짝만 예민게 해도 돼요? 나 당신 맘에 들고 싶어요 자기 머리 꼭대기 위에서 놀아도 돼요? 오른쪽이게 만 보면 몰라 속만 거다는 표정을 짓는 일 아주 간단. 하나거든. 사실은 나도 몰라 애초에 나는 단한 줄의 거짓말도 쓴 적이 어, 없거든. 여인척 여인척 고민척 고민척 고민 여 아니면 여 아니면, 아니면 다른 거거 거? 모든 한쪽을 골라 <laughs> 세가에 안에 비춰지는건뭐 이제 익숙하거든.